대봉 휴양밸리관 셔틀버스 타는 곳이 있으니까 십 분 정도 올라가면은 그 모노레일 타는 곳이 있어. 지금 모노레일을 탑승을 했어. 우리가 맨 앞자리라서. 함양 대봉산 휴양밸리 모노레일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모노레일이야. 그래서 삼 점 구삼 킬로미터, 해발 천백사십사. 또 우리 지리산 백호가 또 기다리고 있어. 천이백이십일. 여기가 정상이야. 어떻게 이런 데가 다 있어. 웬일이야. 저거 봐, 저기. 어머, 이런 산이 다 있어. <laughs> 천왕봉, 천왕봉, 천이백이십팔. 나 함양에 이런 게 생긴 줄 몰랐네. 대봉 휴양밸리관. 오, 분수. 여기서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그 모노레일 타러 올라간다는 거지? 우리는 이제 이, 미리 예매를 해놨으니까 가서 표를 받아오면 돼.
여기에서 이제 모노레일 타고 저기 대봉산 천왕봉까지 정상까지 올라갔다 오는 거야. 셔틀버스 타는 곳이 있으니까 여기서 좀 기다리면 되겠어요. 헉, 벌써 다, 다 타 계시네. 십 분 정도 올라가면은 그 모노레일 타는 곳이 있어.
저 왼쪽으로 있었는데.
셔틀 타고 한 십 분 와서 여기 또 휴양밸리관에 오면은 이 층, 삼 층에 어, 모노레일 타는 곳이 있어. 와, 저기가 천왕봉이야? 와, 저기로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? 지금 모노레일을 탑승을 했어. 우리가 맨 앞자리라서 지금 나 너무 무서워. 함양 대봉산 휴양밸리 모노레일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모노레일이야. 그래서 삼 점 구삼 킬로미터, 거의 사 킬로미터 가까워. 나 모노레일 근데 사실, 사실은 처음 타봐. 이게 밖에서 그냥 뭐 볼 때는 전혀 무서운 게 뭐 느껴지지가 않, 않잖아. 근데 사실은 나만 무섭겠지. 다른 사람 다 무-, 안 무서운데. 어. 천천히 가긴 하는데, 어머, 그 단풍철이나 한겨울에 막 눈이 내리면 진짜 여기 산 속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. 네. 지금도 너무 좋긴 해. 여기서 짚라인 타는 사람도 있는데 짚라인 코스가 초급, 중급, 고급으로 나눠져 있더라고. 함양 대봉산 휴양밸리 모노레일은 어, 길이가, 총 길이가 한 삼 점 구삼 킬로미터래. 그러니까 거의 한 사 킬로미터 되는 거니까 어, 차로 가도 굉장히 좀 조금 가야 되는 거리잖아.
그래서 굉장히 천천히 가긴 하는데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, 시간은. 약간 또 케이블카랑 조금 다른 느낌이 있네. 나 모노레일 사실 지금 처음 타보거든. 지금 여기가 해발 구백십이 미터야 벌써. 아, 대박. 네, 천왕봉 정상이 천이백이십이었나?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아. 여기 이쯤이 해발 구백오십사 미터. 약간 무슨 해외여행 가면 뭐 옵션 중에 무슨 굉장히 노, 높은 곳 같은 데가 올라가는 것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것 같아 지금. 여기 올라오는 비용이 어, 성인 기준 만 오천 원이니까 다른 데는 케이블카 좀 짧은 거리 타도 뭐 만 오천 원, 이만 원 하는데 그거는 거리상 굉장히 멀잖아 이게. 그리고 굉장히 높은 곳까지 올라오는데 만 오천 원이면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드드드드 드디어 해발 천 미터. 이제 해발 천 미터쯤 오니까 단풍이 좀 더 짙게 들은 것 같다. 이야, 이게 경사가 좀 심할 때는 약간 좀 힘이 좀 딸리는 느낌이 있어. 해발 천삼십오 미터. 어머, 다람쥐 있어. 헉, 다람쥐, 토종 다람쥐. 어, 너무 귀여워. 근데 다람쥐가 이렇게 높은 데서도 사네. 해발 천 미터 넘는데. 야생동물들이 살아야 할 곳에 사람이 이렇게 놀러와서 미안하네. 지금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막 감탄하는 소리가 막 나고 있어. 어, 너무 신기하다. 근데 이렇게 높은 곳까지 모노레일 타고 너무 편안하게 올라오는데? 지금 여기가 천팔십육 미터. 조금만 더 가면 돼 이제. 와, 여기는 진짜 한 번 정도는 꼭 와볼 만하다. 진짜 장관이야.
저쪽 산 이렇게
아, 여기는 짚라인 타는 데인가 보다.
저기서 산을 만들고 여기서 산거리잖아.
아, 중간중간에 또 씨씨티비가 또 있어서 뭐 안전을 또 대비해서 괜찮네. 지금 해발 천백사십사. 진짜 거의 다 왔어. 아, 이 고개만 넘으면 될 것 같은데.
호랑이 나오지.
또 우리 지리산 백호가 또 기다리고 있어.
호랑이다. 호랑이.
진짜 같아요. 무서워. <laughs> 근데 귀여워.
백호다, 백호.
저기, 저기가 끝인 거야? 어, 너, 너, 너무 높은데? 어머, 여기는 무슨 진짜 중국의 뭐 장가, 장가계 같은 막 그런 청계산 장가계 막 이런 데 같아.
만약에 보다 보면 딱 중간에 딱 섰다.
너무 멋있는데?
그러면 그 사람이 타고 있어야지 그 사람이 안내를 해가지고 어떻게.
우리나라도 멋있는 데 참 많아. 아, 이거 만드느라고, 모노레일 만드느라고 진짜 함양군에서 애썼네. 대단하다. 이제 경사가 지금 한 팔십 퍼센트 경사 정도 돼 보여. 와, 완전 뒤로 제껴서 가고 올라가고 있어. 아, 하늘 너무 가까워. 어떻게, 아, 니들 이거 비행기 탄 거 아니야?
헐, 아주
천백오십팔.
응? 아, 천백오십.
여기다 올라온 거 같은데.
이거 말고 지금 이, 이거 타고 어?
저기가 정상인 거야? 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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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저기 너무
이 주변에서 여기가 제일 높은 산 같아.
아,
어마어마하다, 어마어마해. 아, 진짜 장관이네. 어마어마하다. 여기는 무슨 진짜 하늘나라 같아. <laughs> 하늘나라야. 여기 이미 육지가 아니야, 지금. 음, 저 기암 절벽 봐. 대박. 대박 소리가 진짜 몇 번 나오는 거니. 여기는 진짜 사진으로는 표현이 안 될 것 같아. 여기는 진짜 실제로 꼭 눈으로 봐야 돼. 보고 느끼고 해야지 이게 느껴져. 이 높이가 뭐 영상으로 담길까? 아, <laughs> 하늘, 아, 근데 진짜 어마어마하다. 대단하다. 이런 기술력이 대단하다. 어머머머. 마지막 천이백이십일. 여기가 정상이야. 아, 나 이제 좀 내려가고 싶어.
와.
빨리 소원 빌고 싶다, 여기서.
내리지 않아.
예.
대박이다. 어떻게 이런 데가 다 있어. 여긴 무조건 사진을 좀 찍어야겠네. <laughs> 나 여기서 사진 좀 찍어줘. 산신령. 여기 봐. 이 하늘 좀 봐. 진짜 하-, 구름이 바로 구름 밑에 있, 있는 것 같아, 지금. 어떡해? 어. 웬일이야. 저거 봐, 저기. 어머, 이런 산이 다 있어. 너무너무 신기하다. 너무 신기해. 바로 구름이야, 이거 봐. <laughs> 바로 구름 잡힐 것 같아. 아, 세상에. 천왕봉, 천왕봉, 천이백이십팔, 천왕봉. 대박.
야, 너무 무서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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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 정상에서 이게 보는 풍경은 그냥 카메라나 영상으로 안 담길 수도 있어. 그래서 왔을 때 진짜 눈으로 확실하게 많이 보고 가, 가야 돼. 여기 또 언제 와볼 수 있을지 모르잖아. 그래서 지금 왔을 때 여기 풍경을 마음에 담아두고 깊이 새겨두고 가자. 음, 너무 멋져. 저 높은 산들이 지금 다 내 눈 아래에 있어. 너무 신기하네.